자, 우리 오늘 말씀 제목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자, 오늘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하는 축복의 예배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선교, 세계 선교의 주역, 우리 렘넌트들을 세계 선교의 주역으로 부르셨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제일 먼저 말씀 붙잡아야 될 게 WRC에 주셨던 말씀, 특별히 이번에는 인터넷 온라인으로 드렸기 때문에 말씀을 더 깊게 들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녹취하고 정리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꼭 이 메시지 5강의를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미리 보기라 그랬어요. 뭐를 미리 보라 그랬냐 하면 언약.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미리 보라 그랬고요. 두 번째 강의는 미리 갖기. 그 말은 힘. 하나님이 주시는 힘. 그 말은 우리 렘넌트들이 평상시에 하는 시스템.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서 계속 진행하는 구원의 길, 이런 거. 그리고 서밋 타임. 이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미리 누리라 그랬어요. 뭐를 미리 누리라 했냐면 24시 하나님이 주신 여정을 미리 누리기. 그리고 네 번째 강의는 미리 정복하기. 하나님이 말씀이 방향을 붙잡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거를 25시라 그래. 그 우리 렘넌트들이 방향만 제대로 붙잡아도 하나님이 역사해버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리 성취, 미리 성취된다. 어떤 게? 치유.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영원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요. 지금도 우리 렘넌트 이 5강의는 WRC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아마 1년 내내 조금 깊이 묵상해보고 정리해볼 필요 있는 메시지예요. 꼭 이 말씀을 축복으로 딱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뭐예요? 미리. 미리 주셨다는 거예요. 자, 세계 선교의 주역이 되려면 우리 렘넌트 제일 먼저 알아야 될 게 뭐냐?
복음. 자, 우리 렘넌트들이 전 세계 문제도 똑같은 문제고 전 세계 해답도 똑같아요. 전 세계 문제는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단 문제. 그걸 근본 문제라고 하고 진짜 해답은 복음. 그 말은 기쁜 소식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꼭 중요한 게 세계 선교를 어떻게 하냐? 내가 있는 현장에서 구원의 길의 축복을 누리면 돼요. 그게 뭐죠? 그리스도. 자, 우리 렘넌트 늘 하는 구원의 길을 진짜 현장을 두고 세계 선교를 두고 교회를 두고 이 시대를 두고 대상자를 두고 구원의 길을 하시면 돼요. 자, 세계 선교의 주역은 하나님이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했다라고 믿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고 하나님과 함께할 때 가장 행복하다. 이걸 믿는 사람들이 세계 선교의 주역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문제가 뭔지 몰라. 이 땅의 문제에 답이 없어. 그 답을 누구에게 주셨냐? 우리 렘넌트에게 주셨기 때문에 세계 선교의 주역이에요. 마귀에게 속아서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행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났어요. 결국 인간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상태. 그 신분이 마귀 자녀. 눈에 보이지 않게 여러 가지 문제가 오죠. 영적인 문제, 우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문제, 후대 문제. 이걸 뭐라 그래고 하냐? 영우정 육내후라 그래요. 결국 불행 고통 속에 살다 지옥으로 멸망당해요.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죽는 게 아니에요. 결국 거기까지. 인간은 한 번 정해놨어요. 어떤 거? 지옥 가는 심판이 정해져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마태복음 1장 21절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건져내 구원자 예수님. 이 예수님이 누군지 몰라요. 이 예수님이 하신 일은 그리스도 일을 하셨어요.
우리 렘넌트들 학업 공부 잘하는 거, 질병 문제, 여러 가지 문제 해결하려고 오신 게 아니라 그리스도 일을 하시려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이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 나의 죄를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돌아가신 후 3일 만에 살아나셔서 하나님 떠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죄와 저주를 해방하셨어요. 로마서 8장 2절에 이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 안전지대가 없어요. 우리의 모든 길, 우리의 모든 해방, 마귀를 박살나셨어요. 승리하셨어요. 요한일서 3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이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다 끝냈다. 모든 문제 해결자. 이 구원의 길이 모든 문제 해결자. 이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전 세계 문제를 십자가에서 다 끝냈다. 이걸 믿는 렘넌트들은 주역이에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면 마귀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 우리 렘넌트의 정체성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 불행 고통 속에서 참 행복으로, 공부 잘해서 행복하고 뭐가 잘 돼서 행복한 게 아니라 하나님 만나서 참 행복. 지옥 멸망에서 천국의 영원한 생명으로 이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십시다. 자, 우리 렘넌트들이 세계 선교의 주역이 뭐냐? 이 복음을 집중하는 거예요. 지금은 어디도 갈 수가 없고, 그렇죠. 비행기도 타기도 어려워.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나라 전 세계 현장을 두고 구원의 길 집중하는 거예요. 자, 이 축복을 누리는 우리 렘넌트 되시기 바랍니다. 세계 선교의 주역이에요. 목사님도 해외 나가면 이 메시지예요. 다른 메시지 안 돼. 착하게 살아라, 바르게 살아라, 이걸로 안 돼요. 당신의 진짜 문제가 뭐냐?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마귀 문제다. 해답은 누구냐? 예수는 그리스도. 이거밖에 다른 메시지 할 게 없어요. 자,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혼자 있을 때 기도 비밀을 누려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혼자 있을 때 나는 하나님의 자녀, 내가 교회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내가 교회다. 내가 있는 곳이 교회예요. 그래서 우리 가정집을 미션 홈으로 만드세요. 아무리 전쟁이 일어나고 뭐 독재자가 일어나고 아무리 해도 가정은 깰 수가 없어. 가정에서 이 축복을 누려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을 인도하세요. 요한복음 16장 13절에 보면은 너희는 모든 진리 가운데 하나님이 인도하시겠대요. 그리고 장래일을 알려주겠대요. 하나님 미리 다 알려주겠대요. 하나님의 성령 인도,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지금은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내 있는 현장을 교회로 만들어야 돼요. 세 번째, 기도 응답. 내가 있는 현장에서 요한복음 14장 14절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행하리라. 누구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있는 현장에서 기도의 비밀을 확실하게 누려야 되는 시간이에요. 그러면서 보이지 않게 흑암을 결박할 수 있어요. 누가복음 10장 19절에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를 제어할 권능을 내게 주셨다. 흑암을 누구 이름으로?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시켜요. 그리고 보이지 않게 천사가 도와줘요. 히브리서 1장 14절에 구원 얻을 후사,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를 위해서 보이지 않게 천사가 도와줘요. 이 비밀을 우리 렘넌트들이 있는 현장에서 충분하게 누릴 수 있어요. 이게 전체로 보면 기도의 비밀이에요. 기도 제목 따로 잡을 필요 없어요. 7가지 신분과 권세만 깊이 누리면 돼요. 자, 그리고 우리는 천국 백성. 빌립보서 3장 20절에 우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 있어요. 마지막으로 세계 복음화. 내가 있는 모든 현장을 세계 복음화할 수 있어야 돼요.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우리 렘넌트들이 하성기흑 천천세, 하성기흑 천천세, 요거 있는 현장에서 깊이 누리기만 하면 돼요. 자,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어떤 축복을 노려야 되냐? 교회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첫 번째는 복음에 집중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기도의 비밀 누려야 되고, 세 번째는 교회의 축복 누려야 돼요. 세계 선교의 주역이 우리 렘넌트가 맞죠. 복음을 아는 렘넌트고 기도 비밀을 아는 렘넌트고, 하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이 세계 선교를 어디에 맡기셨냐? 교회에 맡겼기 때문에 이 교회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그래서 제일 먼저 누려야 될 게 예배. 예배는 내가 있는 현장에서 충분하게 드릴 수도 있고 교회에서 드릴 수도 있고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그 시간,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 시간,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시간, 예배예요. 예배는 헌금도 들어가고 다 들어가요. 혼자 있을 때 조용한 시간에 찬양하고 말씀 정리하고 기도하고 주기도 마치고 예배. 사단이 예배의 가치와 축복을 다 뺏어가려고 그래. 우리 렘넌트들이 예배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교회에서 뭐 하길 원하냐? 전도. 우리 렘넌트들이 내가 교회잖아요. 내가 있는 현장에서 예배도 누릴 수가 있고 전도도 할 수가 있어요. 이번 주에 주의 손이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하심에 주의 손이 안디옥 교회와 함께 했어요. 왜냐? 안디옥 교회는 진짜 말씀 붙잡았고 진짜 전도 선교 축복 누렸어요. 우리 다음 주에는 선교 헌신 주일인데 우리 렘넌트들이 9개 나라, 9개 나라 어딘지 알아요? 아는 사람? 한 나라도 아는 사람?
9개 나라. 인도네시아, 몽골, 탄자니아, 캄보디아, 피지, 네팔, 통가, 북한. 9개 나라. 내가 이번 주에는 세계 선교의 주역이니까 한 나라는 붙잡아야 되겠다. 결단하세요. 하나님이 그 나라에 축복하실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배당도 되고 예배도 되고 우리 교회의 축복을 누리셔야 되고 또 내가 있는 만나는 친구에게 전도할 수 있는 구원의 길을 왜 하냐? 나도 누리고 다른 사람도 누릴 수 있도록. 그리고 내가 있는 현장에서 하성기획 천천세는 이론이 아니에요. 오늘 일어나는 일이야. 여기에 더 붙이면 그리스도의 삼중직 누리면 복음 누리는 기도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이 혼자 있을 때 복음 누리고 혼자 있을 때 기도 누리고 혼자 있을 때 교회 축복 누려야 돼요. 자, 대상자. 우리 렘넌트 이거 가지고 구원의 길하고 예배당에서 예배에서 뭘 붙잡아라? 말씀 붙잡아라. 자, 마지막 결론. 자, 우리 렘넌트들이 세계 선교의 주역이면 뭐 해야 되냐? 감사해야 돼요. 왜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계 선교하라고 복음을 주셨어요. 복음. 그 말은 내가 누구냐? 나는 하나님의 자녀. 정말 우리 렘넌트만큼 행복한 렘넌트 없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복음의 가치, 나의 정체성을 누려야 되고요. 사람들은 기도를 어떻게 할지 몰라. 우리 렘넌트들은 혼자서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서밋 타임 할 수 있어야 돼요. 기도의 비밀이 있단 말이에요. 사람들은 기도의 비밀이 없어서 막 자꾸 방법을 쓰고 여러 가지 문제 해결하려고 하는데 우리 렘넌트들은 기도 비밀을 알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전도 선교하는 교회, 복음 가진 교회로 우리를 부르셔갖고 지금도 말씀 계속 주고 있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목사님은 이 시대에 정확한 언약, 복음을 아는 거 너무 감사하고 또 내가 어디서든지 어떤 상황에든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절대주권은 저는 믿거든요. 하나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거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은 할 수 있느니라. 그리고 하나님이 이 땅에 뭘 남겼냐? 교회를 남겼어요. 거기에 내가 있다는 게 얼마나 축복인지 몰라요. 자, 그러면 우리 렘넌트 이 비밀을 가지고 눈이 열려야 돼. 눈.
보여야 돼요. 목사님도 뉴스 자주 보는데 뉴스 보면서 보여야 돼요. 아, 내가 진짜 감사해야 되겠구나. 내가 복음을 아는구나. 내가 기도할 수 있구나. 내가 교회의 축복이 있구나. 이 렘넌트들이 이 눈이 열려서 아, 그래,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이 주역으로 나를 부르셨구나. 이걸 확인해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하세요. 왜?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세요. 내가 안 하려고 해도 소문이 나요. 목사님 어제 저녁에 천안에서 와갖고 복음 전하는데 내가 너무 감동이 되는 거예요. 소문났어요. 복음 들으러 1시간 넘게 와서 복음 듣고 갔어요. 그런데 소문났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를 통해서 은혜를 나타내요. 은혜. 하나님의 은혜는 그리스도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을 제자로 세우길 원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에게 축복하길 원하세요. 왜 축복받아야 되냐? 전도 선교해야 되니까. 하나님이 렘넌트 살리라고, 치유하라고, 선교하라고 하나님이 따로 경제 준비해놨어요. 목사님은 그거 믿어요. 다른 데는 다 힘들어도 하나님이 경제 따로 준비했다. 이거 복음 경제, 빛의 경제예요. 흑암 경제는 다 무너질 거예요. 그러나 빛의 경제, 하나님의 복음 경제는 훼손 안 돼요. 우리 렘넌트 아무리 어려워도 예배는 훼손되면 안 돼요. 우리가 예배를 양보하거나 굴복하거나 타협하는 게 아니에요. 기억하셔야 돼요. 예배 본질은 흐트러지면 안 돼요. 가장 어려울수록 본질로 들어가야 돼요. 자, 그래서 5가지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소문나고 은혜가 보이고 제자로 세우기 원하시고 축복하길 원하세요. 하루에 이 축복만 기억해도 역사 일어나요. 자, 그러면 목사님 딱 같이 고백해요. 첫 번째는 목사님 따라해 보세요. 주의 말씀대로 살아요. 다시 한번 주의 말씀대로 살아요. 말씀 제목이 뭐예요? 세계 선교의 주역으로 살아요. 내가 있는 현장에서 세계 선교의 주역으로 살아요. 자, 두 번째는 올바른 기도로 올바른 응답 받아요. 다시 올바른 기도로 올바른 응답을 받아요.
올바른 기도가 뭐냐? 복음 누리는 기도를 통해서 복음 누리는 응답을 받아요. 예요. 세 번째는 전도와 선교로 교회의 응답을 받아요. 다시 한번 응답을 축복으로 바꿉시다. 전도와 선교로 교회의 축복을 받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금방 목사님이 했던 이 세 가지, 주일 말씀대로 살아요. 올바른 기도로 올바른 응답 받아요. 전도와 선교로 교회의 축복 받아요. 받으시기 바랍니다. 말씀 이미 선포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 집중할 수 있는 나만의 서밋 타임 할 수 있다. 5분만이라도 세계 선교의 주역에 대한 정체성을 확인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있다면 우리 렘넌트는 축복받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 렘넌트만큼 정확한 복음 아는 친구들이 없어. 그러니까 복음 집중할 수 있는 구원의 길, 그리고 내가 누군지에 대한 하성기획 천천세의 축복, 그리고 내가 어느 교회 다니는지. 우리는 교회 이름은 뭐예요? 예전교회. 예전교회는 어떤 교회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고 전하는 교회. 이 축복을 이번 주 한 주간 최고로 누리는 렘넌트 되시기 바랍니다. 이미 우리 렘넌트들은 승리자고요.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곳마다 흑암이 무너지라 무너지지 마라 해도 무너져요. 빛이 비춰져요. 오늘 우리 렘넌트들이 최고의 백신, 복음. 문제는 계속 올 건데 복음 모르면 해답 없어요. 우리 렘넌트 이 축복을 누리는 영적인 눈이 열려서 아까 전에 세 가지의 감사, 복음 아는 거 감사, 기도할 수 있어서 감사, 교회 축복 누릴 수 있어서 감사하는 우리 렘넌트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의 손이 함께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 렘넌트를 만나서 복음 듣고 살아나는 응답의 시간 되게 하시고, 세계에 지금 코로나 팬데믹으로 지금 어려움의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에 집중해서 현장 살릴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셔서 모든 현장 속에서 살리는 축복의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